만약 여러분이 단 한 개의 리플이라도 갖고 있다면, 아니 심지어 리플을 전혀 갖고 있지 않더라도 지금부터 제가 보여드릴 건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리플 관련 히든 종목 내용 담아둔 전자비법서를 무료로 구독자분들께 제공 중에 있습니다. 영상 본문 링크 눌러주시고 문자 발송해주시면 최신 버전의 리플 관련 히든 종목과 차트 설정법, 저희가 전자비법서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 주는 11달이 다가오는 한 주인데요. 가장 미친 한 주가 될 겁니다. 시장 전반에서는 믿기 힘들 정도로 놀랍고 파괴적인 일들이 동시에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이번 주는 역사적인 변곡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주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거시적인 관점에서 정리를 해보면 이건 단순히 코인 시장의 변동이 아니라 전 세계 경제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국제적인 흐름입니다. 첫 번째로는 연준의 금리 결정이 수요일 날 발표됩니다. 제롬 파월 의장이 같은 날 기자회견을 열고 메타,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이 세 개의 거대 기술 기업이 모두 수요일에 실적을 공개하죠. 이 세 가지가 같은 날 일어난다는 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그날이 시장 전체의 방향을 결정지을 겁니다. 첫 번째로 금리 인하 폭이 25bp인지 50bp인지가 핵심이죠. 이건 시장의 유동성과 투자 심리를 결정짓는 중대한 변수입니다. 쉽게 말해 앞으로 시장에 풀릴 자본의 규모가 여기서 정해집니다. 두 번째로 기술주들의 실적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기업들이 모두 기대 이상의 결과를 내면 시장 전체가 폭발적으로 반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야말로 전 종목 랠리가 일어날 수도 있죠. 그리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인물은 바로 톰리입니다. 그는 올해 말 11월과 12월 그리고 어쩌면 1월 마지막 며칠 동안 미친 상승장이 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예측이 맞다면 올해 남은 두 달은 전설이 될 겁니다. 지금 무역시장에서 터지고 있는 소식이 있습니다. 트럼프가 중국 관세 정책을 전면 뒤집을 것이다. 그런데 오늘 그게 현실이 됐죠. 오늘 아침 새로운 뉴스가 들어왔습니다. 중국 상무부 부부장이 발표했죠. 미국과 중국이 핵심 무역 사안에 대해 합의에 도달했다는 겁니다. 수출의 통제, 관세 유예, 펜타닐 관련 조치, 마약 단속 협력, 무역 확대, 그리고 미국 301조 관세. 미국 재무장관 바산트는 중국이 이제 미국과 무역협정을 맺을 준비가 됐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미국산 대두를 대량 구매 의사도 밝혔다고 하죠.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 안에 중국과의 완전한 무역 합의를 원하고 있습니다. 10월 10일 날 제가 말했듯 트럼프의 100% 대중국 관세는 실제로 시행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곧 모든 강세 조건이 완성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연준의 금리 인하, 관세의 철회, 이 모든 게 동시에 시장을 밀어올릴 연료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XRP 암호화폐 시장 안에서도 거대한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결제 서비스 젤이 국제거래에서 암호화폐 스테이블 코인 결제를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그냥 뉴스가 아닙니다. 페이팔, 젤, JP모건, 체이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모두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중 몇몇은 이렇게 말하죠. 이렇게 좋은 소식이 이렇게나 많은데 왜 XRP는 아직 $1,000가 아닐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이 모든 게 준비 단계이기 때문입니다. 시스템은 이미 만들어지고 있지만 아직 완전히 통합되어 가동 중은 아닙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그들이 이미 이 기술의 가치를 인식하고 실제 적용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뉴스가 아니라 실제 자금 흐름이 바뀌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모든 주요 은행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려 합니다. 이 말은 곧 그 스테이블 코인 거래를 위한 가스비 지불용 암호화폐도 필수적으로 보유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블록체인 자체에도 투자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을 수십억 달러 규모로 거래하게 되면 그 기반이 되는 블록체인을 강화하는 게 곧 이익이 되니까요. 즉 이건 단순한 투자 흐름이 아니라 수조 달러 규모의 자금 이동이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이 모든 게 지금 이 순간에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렇게 확신합니다. 올해 말 엑스알피 시장은 정말 큰 폭으로 움직일 겁니다. XRP 리플의 히든로드 인수는 마무리됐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CEO가 직접 밝혔죠. 히든로드 인수의 핵심에 있다. 히든로드를 통해 흐르는 자금은 수조 달러입니다. 이건 단순한 호재가 아닙니다. 엑스알피 글로벌 금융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톰리의 인터뷰를 잠깐 들어보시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해 말까지 암호화폐 시장은 대규모 랠리를 보게 될 것이다. JP모건이 암호화폐를 담보로 활용할 수 있다고 한 게 결정적이다. 그는 이어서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지금 SR 6,800이고 평균적으로 연말까지 4에서 10% 상승 여력이 있다. 연준이 9월부터 금리 인하를 시작했으니 이건 지난 50년 동안 두 번밖에 없었던 초강세 신호다. 그리고 암호화폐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10월 10일 대규모 청산 이후에 시장은 안정화되고 있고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기술적 지표도 모두 상승 전환 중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올해 말까지 암호화폐 랠리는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JP모건의 발언은 그 시작점이다. 맞습니다. 지금 세계 최대 은행들이 암호화폐 시스템을 통합하고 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도입하고 자체 발행하고 거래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젤이 있고 페이팔이 하고 있고 제이모건이 하고 있습니다. 이건 다가올 미래가 아니라 이미 시작된 현실입니다. 암호화폐 기업들은 히든로드 같은 기존 금융 인프라를 계속 흡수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지금이 바로 시장에서 자리를 잡아야 될 때입니다. 작년에도 그랬죠. 한 달 만에 계좌를 4배, 5배 불렸습니다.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관련해서 저희가 히든코인 정보들과 내용들 전자비법서에 담아놨습니다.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제공 중에 있으니까 최신 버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주시고 모바일, PC 선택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